최근 함소원은 조작 논란이 연이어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심상치 않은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촬영 장소가 조작되었다는 것을 넘어 이제는 함소원의 남편 진화에 대해서도 거짓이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함소원은 모든 의혹에 대해 아내의 맛과 관련된 건 인터뷰할 수 없다며 답변을 거부하더니 결국 인스타그램에 그동안 많은 사랑 감사하다. 부족한 부분 많이 배우고 다시 돌아오겠다며 하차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황당한 논란 대처에 진짜 결백하면 해명을 해라. 평소에 할 말 숨기고는 못 살던 함소원 어디 갔냐며 네티즌들이 반발하자 댓글을 차단하고 끝내 포털 사이트에서 인스타 주소를 삭제하는 등 강경한 침묵으로 일관하는 중입니다. 의문스러운 행보에 네티즌들의 추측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커져만 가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논란들이 그녀를 파국으로 이끈 것인지, 그 논란의 충격적인 실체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심스러운 남편 진화의 정체입니다. 진화를 포함한 함소원의 시댁 식구들은 여태 재벌처럼 묘사되어 왔습니다. 부자는 아니라면서도 남편이 가진 땅이 여의도의 30배 정도 크기라며 자막까지 툭하면 대륙의 스케일이라고 그들을 수식했는데요. 일각에서는 함소원이 진화를 재벌이라고 언급한 적이 없다며 부인했지만 대부분의 네티즌들은 일전의 정황들을 증거로 말만 재벌 아니라고 하지 방송은 그런 쪽으로 언플 다 했음. 재벌이라는 단어만 안 쓰면 재벌인 척 둔갑한 게 없던 일이 되냐 라며 이를 강력하게 반박했습니다. 이에 여태까지 함소원이 짠순이 컨셉으로 욕을 많이 먹었는데 진화가 진짜 부자가 아니라면 다 함소원 돈인 거니 돈을 지나치게 아끼려는 것도 이해가 된다 라는 새로운 주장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논란들 때문에 이제는 진화의 정체 자체가 의심을 받는 상황입니다. 보험회사 사고 접수 당시 진화라는 이름으로 사건이 검색되지 않는가 하면 함소원과 진화의 딸이 병원에 갔을 때 성이 최씨로 되어 있는 것 진화의 가명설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직원이 100명이나 되는 의류회사 CEO로 알려진 진화가 꿰매는 일을 담당하는 직원에게 왜 실밥을 자르지 않냐고 요구하는 등 상식적으로 사장이라면 할 수 없는 질문을 직원에게 하는 모습이 재조명되며 네티즌들은 그의 정체를 향한 의혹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중국 소후닷컴에 따르면 지난해 아내의 맛에 출연 중인 함소원의 남편 진화가 과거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가수 지망생 출신으로 본명은 취지아바오라고 보도했습니다. 진화의 부친 역시 최씨로 알려져 있다는 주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내의 맛 측은 함소원의 시댁의 통 큰 소비 스타일을 대륙의 스케일이라는 설명과 함께 여러 차례 방송을 통해 내보냈는데 이 모든 것이 거짓일 수 있다는 사실들이 하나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 남자친구를 둘러싼 조작설입니다.
진화는 직접 언급한 적이 없다 치더라도 함소원 본인의 입으로 재벌 2세 중국인 남친이라던 전 남자친구의 존재에 대해서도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유튜버 이진호가 함소원의 전 남자친구가 실존 인물이 아니라며 논란을 제기했기 때문인데요. 이진호에 따르면 그녀의 전 남자친구라는 장웨이는 한국 언론에서 베이징 사교계 람보르기니 왕자 8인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거물급 인사입니다. 그런데 중국 포털 사이트에 찾아보자 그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네티즌들도 이 부분에서 어떻게 이 정도 급의 인물이 함소원과의 열애기사 이외에는 한 번도 등장하지 않을 수 있는지 의문을 품었습니다. 더불어 그들의 이별 선물로 화제가 되었던 40억 원의 베이징 최고급 아파트 인타이중신 역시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하필이면 중국에서 장웨이라는 인물이 인기 드라마의 주인공 이름이라는 사실까지 알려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한편의 막장 드라마가 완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함소원 표 트루먼쇼 아니냐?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개콘이 망한 이유는 이거다 등의 조롱은 그녀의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어졌는데요. 이에 함소원은 해명할 가치가 없는 일이라며 늘 응원해주는 팬들만 보고 가겠다며 단호한 모습으로 대응했습니다. 세 번째는 함소원 가족의 건물 조작 논란입니다. 가족의 엄청난 재력만큼 그들의 집도 엄청난 위엄을 자랑했는데요. 최근 이들의 집이 진짜인지조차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함소원의 시아버지가 이를 위해서 직접 마련한 별장이라며 공개되었던 3층 저택이 사실은 숙박 공유 서비스 에어비앤비에 등록된 숙소라는 주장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비교 사진을 보면 집 구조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가구 배치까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이에 조작을 하고 싶었으면 최소한 꾸미려는 노력이라도 하지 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논란이 이어지자 아내의 맛 VOD에서는 시부모님의 해당 별장 장면이 삭제되었는데요. 제작진은 의사소통의 오류였다며 논란과는 관련이 없음을 주장했지만 여론은 캥기는 게 있으니 방송사도 최대한 연관을 피하고 싶었을 것이라며 순순히 넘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20억 원가량의 광저우 신혼집까지 단기 렌트하우스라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함소원 부부가 이사하려던 한 빌라가 사실은 4년 전부터 이미 소유하고 있었던 건물임이 밝혀지며 확신으로 바뀌는 추세인데요. 네티즌들은 이렇게까지 모든 걸 꾸미는 게 더 힘들겠다라며 그녀의 의심스러운 행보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함소원의 중국 막내 이모 둔갑 의혹입니다. 중국에서 함소원과 진화 부부의 결별설이 보도되자 이를 걱정한 막내 이모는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우려를 표했습니다. 일반적인 자매의 모습이라고 생각했지만 어딘가 걸리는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막내 이모라는 사람의 목소리가 함소원의 목소리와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일부 네티즌은 과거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는 시어머니의 막내 동생 목소리와 통화 목소리를 비교한 영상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이를 접한 대중은 이 목소리가 정말 함소원 본인이 맞았다면 여우 주연상 줘야 된다. 대국민 사기극 잘 봤다 라며 빠르게 그녀와의 손절을 선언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본인도 막내 이모 코스프레 하는데 다른 가족들이 못할 건 뭐냐? 시부모님 진아랑 닮지도 않았던데 진짜 맞냐? 진아 사실 중국 연기자 아니냐? 결혼한 건 맞긴 하냐? 마마도 사실 중국 개그맨 등의 댓글이 달리자 함소원은 이를 캡처하여 세상은 참으로 무섭군요 라는 심정을 전했는데요. 일부 네티즌들은 아무리 조작이 의심된다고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 눈살을 찌푸렸지만 대부분은 자업자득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딸 혜정이 이용 논란입니다. 아내의 맛에서 꽤 자주 딸의 모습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함소원이 딸 혜정이를 대하는 태도마저 조작 논란에 휩싸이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딸의 열이 39.5도라는 고열에 이르렀음에도 항생제는 못 믿는다며 몸에 밀가루와 두부를 섞어 바르는 민간요법을 시행했는데요. 어린 아이들에게는 생명의 위협을 줄 수도 있는 고열을 앓는 와중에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대처이기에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한 네티즌이 진료 때문에 병원에 갔다가 함소원을 봤다며 그날의 진실을 밝혔습니다. 글쓴이는 카메라가 여러 대 설치되어 있었고 대기자가 없는데도 아이를 가만히 보기만 하고 있었다며 부모 동의만 받으면 접수를 할 수 있는데도 진아와 신분증이 없다며 티격태격했다라는 충격적인 증언을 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방송을 보니 고열을 앓았다던데 그렇다기엔 아이는 평범한 모습이었다 덧붙이며 논란이 커졌습니다. 이에 아이의 아픔이라는 자극적인 소재를 활용해 병간호하는 모습을 촬영하려던 것이 아니냐는 날카로운 비판이 줄을 이었고, 어른들의 이익을 위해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가 이용되었다는 점에서 아무리 이야기거리가 없어도 아이를 이용하는 건 진짜 추하다 등 날선 반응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리얼리티 예능에 어느 정도 대본이 있다는 것은 이미 시청자들도 많이 아는 사실이지만 그들이 분노하는 이유는 일부 설정된 대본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버젓이 시청자들에게 믿기 힘든 수준의 거짓말을 했기 때문입니다.